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생명 원 문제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신경의 전도 문제인데 난이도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우리 친구들이 기본 개념에 있어서 약간 그래프 해석에서 헷갈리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2018년도 9월 모평 9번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해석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지금 2018년도 9월 9번 문제고요. 지금 왼쪽에 있는 가번 그래프는 어떤 운동신경 X에 역치 이상의 자극을 주었을 때 그 X의 축삭돌기 한 지점 P에서 발생한 막전위 변화를 나타낸 그래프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나번을 해석하는 게 중요한데, 나번은 그 축삭돌기 한 지점 P에서 발생한 흥분이 이제 축삭돌기를 따라 쭉 이동을 하겠죠. 그러다 보면 말이집이 있는 곳을 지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랑비에 결절 부분을 지날 수도 있는데, 말이집이 있는 부분을 지날 때와 랑비에 결절이 있는 부분을 지날 때를 이렇게 로마 숫자 1번하고 2번으로 표시해서 우리 친구들한테 한번 찾아보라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가번은 그냥 한 지점 P에서의 막전위 변화를 나타낸 그래프고, 나번은 이제 그 P로부터의 거리니까 첫 번째 로마 숫자 1번은 지금 흥분이 발생한 곳으로부터 거리가 짧게 지나갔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뜻이고요. 로마 숫자 2번은 그 P로부터의 거리가 긴데도, 다시 말하면 거리가 긴데도 가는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았다는 그런 의미의 그래프가 됩니다. 자, 이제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그 세포 밖의 농도분의 세포 안의 농도, 칼륨하고 나트륨의 양을 물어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1번하고 2번이 각각 랑비에 결절인지 아니면 말이집 부분인지를 찾아내는 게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먼저 기본적인 개념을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해보면, 우리 친구들 여기 말이집 신경에 있어서요. 말이집이 쌓여있는 이 축삭돌기에서 말이집 부분은 도약전도가 일어난다 그래서 우리가 흥분의 전도가 그 말이집 부분에서는 안 일어나고요. 이 말이집이 없는 랑비에 결절에서만 활동 전위가 발생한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나번에 해당하는 그래프 위에 걸 보시면은요. 로마 숫자 1번은 지금 흥분이 발생한 P로부터의 거리가 짧은데도 불구하고 오랜 시간이 걸렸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로마 숫자 2번은 흥분이 발생한 P로부터의 거리가 긴데도 가는데 시간이 얼마 안 걸렸다는 얘기죠. 그럼 긴 거리를 이동하는데 시간이 적게 걸렸다는 얘기니까 그 긴 거리 부분은 도약전도했다는 뜻이 되고, 그럼 도약전도하는 부분은 말이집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로마 숫자 2번이 말이집 부분이 되는 거고요.
로마 숫자 1번은 짧은 거리를 이동하는데도 오랜 시간이 걸렸다는 얘기죠. 그럼 짧은 거리를 이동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다는 얘기는 활동 전이가 발생을 해서 하나하나 다 확산에 의해서 이온의 이동이 있다는 얘기니까 여기는 랑비에 결절 부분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요 기역을 해석을 해보면 T1의 시점일 때, 그럼 T1의 시점은 지금 탈분극의 최고치에 해당하긴 하지만 이 세포 밖의 농도하고 세포 안의 농도의 칼륨과 나트륨은 언제나 세포 밖에는 나트륨의 이온 농도가 높고요. 그 다음에 언제나 세포 안에는 칼륨의 이온 농도가 높다라고 했죠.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자, 세포 밖에는 칼륨의 이온 농도는 어떻다고 했습니까? 예, 낮겠죠. 세포 안에 칼륨의 이온 농도는 높겠죠. 그 다음에 나트륨 한번 해볼게요. 세포 밖에 나트륨의 이온 농도는 높을 거고요. 세포 안에 나트륨의 이온 농도는 낮겠죠. 그럼 당연히 칼륨 자체는 이 분수에서 분모가 작고 분자가 크기 때문에 큰 값을 갖겠죠. 그리고 나트륨 같은 경우에는 분모가 크고 분자가 작으니까 작은 값을 갖겠죠. 그러면 당연히 이 분수에서는 칼륨이 더 큰 수치가 되니까 기역은 맞는 문장이 됩니다. 자, 니은번 보기입니다. 로마 숫자 1번에서 로마 숫자 1번은 아까 P로부터의 거리, 다시 말하면 짧은 거리를 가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다는 얘기는 지금 하나하나 확산이 다 일어나야 되는 거기 때문에 랑비에 결절 부근인 흥분의 전도, 다시 말하면 활동 전이가 발생하는 부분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니은이 맞고, 로마 숫자 2번을 해석하실 때는 지금 긴 거리를 가는데 시간이 얼마 안 걸렸다는 얘기는 그 축삭돌기에서 여러분도 알다시피 도약전도가 일어나서 빨리빨리 지나가는 부분이니까 말이집 부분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디귿은 로마 숫자 2번에 슈반세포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로마 숫자 2번은 우리 말이집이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 오른쪽 그림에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말이집은 슈반세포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고 이 슈반세포라고 하는 거는 축삭돌기에 영양을 공급해 주고요. 또 말이집 형성에 관여하는 세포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 숫자 2번 말이집에 슈반세포가 존재하니까 디귿은 틀린 말이 됩니다. 자, 이거 신경의 전도 계산 문제는 아니었는데요. 기본 개념을 가지고 그래프를 해석하는 거였는데 우리 친구들이 요 두 번째 그래프를 좀 해석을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문제를 가져와 봤고요. 여러분들이 요 문제 가로축 거리가 짧은데 오랜 시간이 걸렸다. 거리가 긴데 짧은 시간이 걸렸다. 그럼 긴 거리를 짧은 시간에 갔다는 얘기는 결국은 도약전도를 했다는 뜻이니까 로마 숫자 2번이 말이집이면 로마 숫자 1번이 랑비에 결절 부위라는 것을 쉽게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